안녕하세요. 캐디언스시스템 김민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면 환경에 DWG 파일 저장 및 열기에 대한 옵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면 작성이 완료된 경우에 예를 들어서 외주를 위해서 또는 생산을 위해서 DWG 파일로 저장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좀 중요한 옵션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은 DWG 파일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는 방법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르고 여기에서 확장자를 DWG로 바꿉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옵션 버튼이 활성화가 되게 되고요. 옵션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 총 7단계에 거쳐서 옵션을 설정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주요 옵션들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보면은 AutoCAD 구성 파일이라고 해서 이거는 뭐냐면 지금 7단계에 거쳐서 저희가 옵션을 지정을 할 건데 그 옵션들을 저장하는 그 저장 문서예요. 자, 이 문서 자체가 저장이 된다라는 얘기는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를 가져와서 내가 그거를 지정하면은 그 사람과 동일한 옵션을 쓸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기본값을 보게 되면은 SOLIDEDGE 그 preference 폴더 안에 translator 안에 secad.ini라는 요 파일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참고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주 쓰이는 옵션 중에 하나가 레이어 및 속성 매핑 사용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지정해 놓은 선의 유형이나 색깔 같은 것들을 이렇게 내보낼 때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우선은 요거를 체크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다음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 보면은 배율에 대한 것들이 있어요. 이 배율 같은 경우에는 시트 배율 무조건 1대1로 나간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리고 기준 view 배율 사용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view가 1대2를 쓴 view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도 기준 view 배율 사용이기 때문에 이게 1대2로 적용이 될 거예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1대1로 배치를 했기 때문에 1대1로 배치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옵션은 이 기준 view 배율 사용이에요. 그리고 선택 배율 사용은 말 그대로 내가 원하는 배율을 선택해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가운데 거를 많이 쓴다라고 했기 때문에 가운데 거를 쓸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시트가 여러 개이다라고 했을 때에는 다른 시트들까지 포함해서 가져올 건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다음. 크게 중요한 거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 이제 그 선에 대한 굵기 매핑인데 요렇게 굵기와 색상으로 매핑을 할 수도 있고요. 여기에 굵기를 색으로 매핑을 해제하게 되면은 그냥 지금 작성된 상태로 그대로 내보내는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0.25 같은 경우에 나는 초록 색깔로 내보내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 색상을 선택하고 3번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색상이 바뀌어요.
그리고 만약에 나는 비표준 색상으로 내보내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뭐 색상 8번이다 라고 하고 설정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굵기 같은 경우에 없는 굵기는 여기에다 입력을 하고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이후에는 뭐 크게 중요한 옵션이 없기 때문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레이어 및 속성 매핑이라는 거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뭐냐면은 Solid Edge에서도 마찬가지고 AutoCAD에서도 마찬가지고 레이어를 쓰게 될 거예요. 쓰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그 쓰는 경우에 내가 만약에 보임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뭐 실선인지 은선인지 아니면 1.3선인지 이런 것들을 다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굵기는 몇으로 할 건지, 그 다음 색깔은 뭘로 할 건지 이렇게 각각 레이어별로 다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레이어 및 이제 속성에 대한 매핑이고요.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지정해 줬다라고 하면은 최종적으로 끝까지 가서 마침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마침을 누르는 순간 이 SEA CAD라는 INI 파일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마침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저장이 됐고, 이 상태로 해서 그 저장을 누르게 되면 DWG 파일이 저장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확장자를 우선 DWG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자, DWG 파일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옵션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우선은 어떤 INI 파일을 가지고서는 불러올 건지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다음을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단위계가 인치로 되어 있거든요. 인치로 되어 있게 되면은 아무래도 뭐 100mm라는 값을 줬다라고 했을 때에는 인치 단위로 환산이 되다 보니까 치수가 서로 다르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나는 밀리미터로 했다라고 했을 때에는 밑에 거를 선택하고 밀리미터로 꼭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인치라고 했을 때 인치로 바꿔주셔야 되고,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꼭 바꿔가면서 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템플릿 같은 경우에 지정이 가능하니까 이거는 참고로 알아두세요. 자, 다음. 중요한 거 없고요. 다음. 여기도 없고 다음. 자, 이번에는 색깔을 어떻게 매핑을 할 건지인데요. AutoCAD 색상을 유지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Solid Edge에서 그냥 무조건 다 검정색. 저는 어차피 AutoCAD를 안 쓰기 때문에 그냥 요걸로 하거든요. 자, 검정 색깔로 변환을 하겠다. 아니면은 아까 보셨던 굵기별로 매핑을 하겠다라고 체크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선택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을 눌러볼게요. 이거는 폰트이기 때문에 크게 중요한 건 없고요. 자, 다음, 다음, 그리고 최종적으로 마침.
자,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SEACAD라는 INI 파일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저장하면 그때 이후부터는 그냥 설정해 줄 필요 없거든요. 그러니까 최초에 한 번만 바꿔주시면 되고 그 이후부터는 바꾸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마침 열기를 누르게 되면은 DWG 파일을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고요. DWG 파일 같은 경우에는 도면으로 가져오게 되면 이렇게 블럭 상태가 되어 있거든요. 블럭을 해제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마우스를 우클릭하게 되면은 여기 블록 해제가 있어요. 그래서 블록 해제를 하게 되면은 각각의 선들이나 하위 단위의 블록들로 구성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DWG 파일을 저장할 때나 열 때 좀 중요한 옵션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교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디언스 시스템의 김민성이었습니다.